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. 사랑 가운데 모든 두려움이 다 떠나갑니다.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질 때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종류의 두려움이라 할지라도 그 두려움이 다 물러갑니다. 다 도망갑니다. 마치 여러분 깜깜한 밤에 깜깜한 방에 전등 스위치를 키면은 불이 켜지겠죠? 네. 그 불이 켜지는 그 순간 어두움은 그 즉시로 물러가고 그 즉시로 쫓겨나갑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사랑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부어지는 그 순간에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던 모든 두려움은 다 도망갑니다. 다 쫓겨나갑니다. 어두움이 빛 가운데 다 쫓겨나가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어떤 두려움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? 네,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, 또 공부하시는 분들은 학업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직장에서, 사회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두려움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어떤 관계적인 어떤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. 그 모든 두려움들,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그 두려움을 이 시간 다 우리가 쫓아내길 원합니다. 그럴 때 여러분 회복이 임합니다. 방법은 단 한 가지뿐입니다. 그 두려움을 여러분이 맞서 싸운다고 해서 쫓겨나가지는 않습니다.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면은 그 두려움이 다 떠나갑니다. 여러분, 이 시간 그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여러분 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은 주님의 자녀입니다. 주님의 아들들이고 주님의 딸들입니다. 주님께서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습니다. 생명을 다 주셨습니다. 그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러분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이 시간 채우시기 바랍니다. 한 번 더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지금 두려움 가운데 있는 움츠러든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그 온전한 사랑을 지금 이 시간 부어주십시오. 제가 간구합니다. 구합니다. 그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주셔서 모든 두려움이 이 시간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주여, 할렐루야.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. 주님, 모든 두려움을 이 시간 주님의 온전하신 사랑으로 다 내어 쫓아 주시옵소서. 오 할렐루야. 빛이 비추는 순간 어두움이 다 떠나가는 것처럼 주님, 어두움이 물러가게 될 것입니다. 우리 심령 가운데, 우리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던 모든 두려움과 모든 흑암의 권세들이 지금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생명의 빛 가운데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다 떠나갈지어다. 할렐루야. 지금 이 시간 주님을 바라봅니다. 주의 생명의 빛을 우리 가운데 이 시간 비추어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만을 더 간절히 원합니다. 할렐루야. 두려움에 멍에 벗네. 난 주의 자녀라. 두려움에 멍에 벗네. 난 주의 자녀라. 두려움에 멍에 벗네. 할렐루야. 난 주의 자녀라. 오 두려움에 멍에 벗네. 할렐루야. 난 주의 자녀라.